우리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며 선한 목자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죄와 허물로 죽었던 죄인들을 구원하시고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아버지의 사랑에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그 큰 사랑받고 살아가지만 사랑해야 할 형제를 자매를 사랑하지 못했고 용서해야 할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면서도 세상과 주님 사이에 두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저희들의 어리석음과 완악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향한 탐심과 욕망들을 버리게 하시고 비어진 마음에 성령의 충만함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날마다 속사람이 강건하게 되는 성령의 능력을 체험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목사님 영육간에 더욱더 강건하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준비하신 말씀 위에 능력과 권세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영권을 7배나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 주시옵소서. 말씀을 들을 때 마음이 상한 자 위로받으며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환우들을 고쳐주시옵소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남몰래 흘리는 눈물을 보시는 주님, 그 눈물도 닦아 주시옵소서. 지금 당하는 고통과 아픔이 끝이 아니라 고난 뒤에 숨겨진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임을 깨닫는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평안교회가 든든히 서가게 하시고 구원의 방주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온 성도가 말씀과 기도로 깨어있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말씀하시는 주님, 간절함으로 드리는 이 예배 속에서 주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갈급함 같이 우리의 영혼이 날마다 주를 찾는 갈급함의 심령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드리는 이 예배가 내 생애 마지막 드리는 예배라는 심정으로 드리는, 간절함으로 드리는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찬양으로 영광 돌리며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고하는 많은 손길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는 그 어떤 봉사라도 우리의 힘이 아닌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힘으로 봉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맡겨드리오며 지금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